KCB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대석의 홍지연 세실리아입니다. 여러분들은 올여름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저희가 길을 운전을 하고 지나가다 보면은 그 나라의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에 가면은 그 나라 말로 간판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희는 물론 그것을 읽지 못하죠. 그런데 정말 전 세계가 어떠한 종이 그런 걸로 인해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게 있죠. 혹시 아시나요? 바로 음악에 쓰이는 악보입니다. 악보는 말과 언어와 그 문화가 아무 소용없이 악보 한 장만 주면 전 세계의 어떠한 뮤지션이든 그 악보 하나로 함께 하나의 음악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갑자기 이렇게 왜 악보 얘기를 하는지 너무 궁금하시죠? 이 악보는 악기가 있어야지만 그 악보가 또 그 효과를 발휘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 이 자리에는 여러분들이 무슨 얘기를 하나 궁금하실 그런 분들이 모여 계십니다. 청소년들에게 악기를 보내서 그 음악을 함께 이루어 나가는 그런 일을 지금 행사를 하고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남미와 아프리카의 악기 보내기 운동, 네, 이것을 추진하고 계시는 RYC의 세 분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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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먼 걸음에 너무 반갑고요. 특히 우리 백운택 신부님, 네, 건강하신 모습 뵈서 너무 반갑습니다, 신부님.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많은 분들의 기도에 감사드리고 덕분에 이렇게, 예, 네, 이렇게 치료 잘 받고, 예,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어서 기쁩니다.
네. 네, 너무 건강해 보이세요, 신부님. 네, 신부님.
<laughs>
이렇게 다들 이 자리에 모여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본인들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신부님, 제가.
예, 그래요. 저는 살레시오 수도회, 특히 미국의 선교국을 맡고 있는 백운택 아우스팅 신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락클랜드 한인 천주교회에서 봉사하고 있는 문혜은 아욱실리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찬미 예수님, 데마레스트 성당 다니고 있는 구본주 미카엘입니다. 저는 악기를 색소폰을 다루고 있고요. RYC 성당에서 RYC 밴드와 함께 음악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남미와 아프리카의 악기 보내기, 이 말에서도 타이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게 연관되는 것 같은데, 이 행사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좀 해주세요. 이게 처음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근데 뭐 역사적인 배경이라고까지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역사적인 배경을 말씀드리자면 그래요.
네. 네.
이제 제가 2000년이죠. 작년이 되겠죠. 2020년.
네.
작년 2월 달에, 그러니까 팬데믹이 시작하기 바로 직전에 아프리카를 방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네.
아프리카에 저희들이 이제 많은 프로젝트를 가지고 있는데 케냐하고 탄자니아 이렇게 갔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아프리카에서 한 일주일 있으면서 저희 살레시오 많은 공동체들을 돌아보게 됐어요. 근데 거기서 정말 놀라운 걸 하나 발견했는데 정말 가난하죠. 가난합니다, 학생들이. 그런데 그 각 공동체마다 뭐 그게 직업학교가 됐든 아니면 하이 스쿨이 됐든 아니면 어떤 공동체가 됐든 간에 그 브라스 밴드가 있는 거예요.
아, 네.
예? 예.
네.
그래서 우리가 말로 정말 찢어지게 가난해요. 그 애들의 복장을 보면 정말 정상적인 옷이 없어요. 다 구멍나 있고 양말도 그렇고. 그런데도 그 악기를 가지고 이렇게 연주하면서 이렇게 저를 맞이해주는 그 아름답고 해맑은 모습에서 아, 얘들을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까? 아니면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라고 생각하게 돼서 사실 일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네, 그렇죠. 음악은 정말 함께 그 연주하는 그 음악에서 기쁨과 슬픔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게 그 모두에게 함께 오는 것 같아요. 기쁜 음악은 함께 기뻐할 수 있고.
예. 예.
근데 참 이게 청소년들이죠.
그렇죠.
그러면 어린애들이 악기를 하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예, 네. 아프리카에 가보면 사실 가난하잖아요.
네.
그런데 그 악기가 비싸요. 예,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그렇죠. 네, 네.
근데 아프리카에 보니까 보통 하이 스쿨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 봉급이 미화로 한 150불에서 200불. 그리고 직업학교에서 정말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한 달에 한 100불 정도도 받으세요. 그러니까 그런 애들에게 뭐 2000불, 3000불에 하는 악기를 산다는 건 불가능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애들이 악기를 다루고 싶어도 악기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예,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됐고요. 또 이렇게 선교지, 그러니까 남미도 마찬가지예요. 남미나 아프리카에 이렇게 악기 보내기 운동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네, 근데 시기적으로 신부님, 작년에 이제 보고 오시자마자 추진할 수 있는 그게 저희가 3월에 바로 팬데믹이 시작됐고 어려운 시기 중에 사람들이 밖에 나오질 않았잖아요.
예. 예.
이런 가운데 마무리하셨다는 게 정말 대단한 일인데요.
네.
그때 그러니까 팬데믹 기간 동안에 그것을 시작을 하려고 마음 잡.
그것도 기적이에요.
네.
네. 하나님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불가능한 게 없잖아요. 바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정말 근데 이제 저희 그 RYC가 지난 거의 20년 동안 늘 음악팀들이 함께 해주셨잖아요. 지금 두 분이 함께 하고 계시는데, 미칼 형제님과 우리 아욱사장님 함께 하고 계시는데, 지난 20년 동안 저와 함께 많은 음악 봉사를 해주신 분들이거든요.
네.
이렇게 저희 팀이 늘 그 자리에 머물러 계셨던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그렇게 봉사해 주신 모든 분들께 특별히 감사드리고 싶어요.
네. 팀워크가 탄탄하고, 그러니까 역사가 중요하다는 것처럼 단단한 팀워크가 있으니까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잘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면은 작년에 행사를 끝내고 그 마무리의 결과를 좀 듣고 싶은데요. 그 얼마나 많은 악기가 모였고, 네, 그게 궁금해요.
네. 맞아요. 작년에는 이제 그 페루에 있는 저희 공동체에서 사실 악기가 좀 필요하다고 이렇게 저에게 문의를 해봤어요.
네. 네.
부탁을 제가 받은 것이죠. 그래서 페루에 있는 공동체에 보내게 되었습니다. 아주 젊은 사제예요. 페루의 젊은 사제인데 음악에 대한 열정이 있고 또 학생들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에서, 그래서 이제 제 1차 1회를 하게 됐는데 정말 많이 모였어요. 예, 여러분들 BJ나 코스코에 가면 그 팔렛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쵸. 네.
그거로 두 개를 모았으니까요. 물론 이제 뭐 키보드, 뭐 색소폰, 뭐 클라리넷, 오보에, 뭐 기타 할 것 없이 정말 많이 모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악기들을 우리가 그 페루에 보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어떤 물건을 보내기가 쉽지 않지만, 예, 그래서 아직 결과를 갖지는 못하고 있지만, 앞으로 이제 그분들이 어떻게 악기를 사용하고 있고 어떻게 학생들이 그 악기를 다루고 있는 그런 영상들도 이제 미래에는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네. 아, 네. 아, 그러면 저희가 사실 이렇게 아이들을 키우고 나면은 여기서는 꼭 이렇게 각 학교마다 이 밴드 팀들도 있고 오케스트라 팀들도 있고 저희 중학교 들어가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아이들이 다 자라서 물론 이제 악기가 좋은 퀄리티는 아니지만 그래도 처음 시작하고 배우는 사람한테는 충분할 수 있는 그런 악기들인데 집에 가지고 있으신 분 많으시죠? 아마 아이들이 하던 거라서 버리지는 못하고 또 팔기에는 가격적인 것이 너무 그 값어치가 별로 없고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혹시 그런 분들이 그 악기를 내놓을 수 있나요?
그럼요. 예.
이제 거기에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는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거, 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것을 이렇게 도네이션 할 수 있죠. 그게 어떤 악기가 됐든 간에. 예, 물론 큰 피아노는 좀 안 되겠지만, 예, 작은 악기들, 예를 뭐 기타라든가 이런 것들, 브라스 악기들이면 좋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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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40밴드 악기들이면.
아, 그쵸. 관악기들이.
예, 그런데 이제 만약에 그렇지 않고 뭐 기타나 키보드도 될 수 있고요. 다른 하나는 이제 그 선교지에서 필요한 악기들을 보내주기 위해서는 좀 돈이 좀 필요해요.
네, 그렇죠.
악기를 우리가 사서 보낼 수도 있죠. 그래서 악기를 도네이션 할 수도 있고, 필요한 악기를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돈으로 이렇게 도네이션 해줄 수 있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요즘같이 이 운송에 문제가 있는 시기 같으면은 솔직히 이 돈으로 보내는 게 사실 그쪽에서는 빠른 시간에 그것을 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집에 악기들이 있어서 다시 이것들이 재탄생되기를 바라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자막이나 통해서 이 악기들을 보내주시면은 또 신부님과 이 남미와 아프리카 악기 보내기 팀들이 정말 유용하게 잘 쓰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신부님은 이제 거기에 이 교두부이시면은 지금 그러면 아욱실리아 자매님께서는 거기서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저는 이제 거기에서 키보드 연주를 하고 있었고, 또한 이제 홍보 <laughs> 많이 일을 보고 있었고요.
네. 네.
작년에 이제 우리가 1회를 했습니다. 1회를 했는데 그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이렇게 집안에 많이 있는 상태여가지고 저희가 굉장히 이게 가능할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네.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께서 뉴욕, 뉴저지 각 본당에 계시는 형제 자매님들께서 직접 악기를 그 공연장에 가지고 와서 도네이션을 해주셨어요.
아, 대단하시네요.
또 특별히 또 베이사이드 성당 수녀님께도 너무 감사드려요. 악기를 직접 또 주셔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봉사하게 하고 또한 또 롱아일랜드 성당에서 멀리 멀리서 한 차로 가지고 와주시고, 또 이렇게 103일 성당이라든지 또 마돈나 너무너무 감사해요. 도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그래서 저희가 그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예, 정말 이거는 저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령께서 도와주셨다고 저희는 믿고 이렇게 하게 됐었고, 또 덧붙여서 그 어린이들, 한국학교 아이들이 합창단이 오게 됐었어요.
네.
그래서 그 아이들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음악으로 또 이렇게 전해서 한층 더 뭐랄까 금상첨화처럼 그렇게 공연을 잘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공연을 보여주시면서 그 이제 음악을 함께 접하고 또 거기에 취지에 맞는 악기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기금을 마련하고 악기를 가져와서 악기를 모으고 여러 가지로 함께 할 수 있는 그 시간과 공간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예, 감사드려요. 네. 예.
특히 또 이렇게 한 본당 한 본당 특히 감사한 분들을 이렇게 코멘트를 해주셨어요. 그러면 여기에 빠지는 본당들도 이번 올해는 빠짐없이 여기서 내년에 또 이제 3차 보낼 때는 또 그 본당이 이름이 나서 신부님들이 또 으쓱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laughs> 그죠?
예,
네,
네.
예.
그럼요.
이렇게 함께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이 가톨릭의 장점이잖아요. 그죠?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개개인이 아니라.
그 성당에 다니지 않는 분들도 많이 참석하게 되셨어요. 왜냐하면은 학부형들이 아이들이 공연을 하면서 아, 이런 곳이 있었구나, 이렇게 정말 이렇게 아프리카나 남미에 이렇게 필요하구나라고 깨달아 가지고 그분들이 또 많이 협조해 주시는 거예요.
네.
학부모님들께서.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일석이조죠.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개개인이 보내기는 방법이 없고 함께 했을 때 또 보내주시는 그 택배비가 운송비가 장난이 아닙니다.
예, 예, 공동체. 네,
여러분들께서 이 악기를 주시면서 그냥 조금 보태서 운송비도 같이 애드해 주시면은 <laughs> 조금 더 도움이, 신부님 제가 이렇게 말 사는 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럼요.
네.
그럼요. 네, 사실 선교니까요.
네, 이렇게, 네, 그쵸?
사실 뭐 이제 우리가 선교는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선교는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네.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선교지의 악기 보내기 운동에 참가함으로써 사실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거죠.
네네, 그렇죠.
선교지를 위해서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그들에게 하느님의 사랑을 이렇게 전해줌으로써 정말 directly, indirectly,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우리가 선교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참 많은 분들에게 정말 우리를 도와주시고 협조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라고 부탁드리고 싶어요.
네, 그렇죠. 우리 미카엘 형제님께서는 거기서 음악 봉사를 하신다고 하시는데요. 네, 하신 지 좀 오래되셨나요?
네, 참여한 지는 이제 한 5년 차 됐습니다.
네.
RYC 성당과 인연을 맺고 지금 김건중 신부님이 주임 신부님을 맡고 계시고 백운택 신부님과 함께 라클랜드 성당에서 RYC 밴드를 같이 봉사하고 있는데요. 음악은 복음을 전파하는 또 다른 언어이다라는 그런 우리 말씀을 항상 마음속에 되새기면서 이번 선교지의 청소년 악기 보내기 운동, 악기도 모금을 하고 있지만 또 우리 찾아오시는 천주교인 여러분과 일반인들에게 또 다른 공연 행사를 저희가 준비를 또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 두 번째 청소년 악기 보내기 운동에는 많은 분들이 참석하셔서 보다 더 큰 공연, 아주 활기찬 공연, 지금 이렇게 많이 힘들어들 계시는데 아주 스트레스를 뻥 날릴 수 있는 그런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준비 잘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스트레스까지 책임을 지실 것 같으면은, 네.
그럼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미카엘 형제님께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네.
사실 돈보스코는 1815년에 태어나서 1888년 세상을 떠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청소년 사목의 대부로 우리 알려져 있죠.
네, 네, 그쵸. 네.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성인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분이 살아생전에 항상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살레시오 청소년 집에는 음악이 있어야 된다. 음악이 없는 청소년의 집은 영혼이 없는 육체가 사는 것과 마찬가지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살레시오 집들을 가면 다 음악을 합니다. 네, 정말 신비로워요.
네.
네.
그렇군요. 그런 좋은 일에 동참하고 계신다니까 얼굴도 막 광채가 나시는 것 같고요. 그죠? 음악은, 네. 참 부럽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네.
예. 저희들이 원래 9월 4일 날 하려고 그랬었는데 날짜를 바꿔야 했어요. 그래서 한 주를 늦춰서 9월 11일로 바뀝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 혹시 9월 4일로 알고 계시면 9월 11일로 여러분의 달력을 바꿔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9월 11일입니다.
혹시 못 보신 분들 위해서 신부님, 그것이 뭔지 full title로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예. 이게 이제 그렇죠.
네.
그러니까 선교지, 이게 선교지란 말을 제가 씁니다.
네.
남미, 아프리카, 사실은 아시아를 포함하고 싶어요.
네네.
근래에 이제 여러분 미얀마 사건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쵸.
미얀마의 젊은 신부님이 제가 이렇게 악기 이야기를 하니까 미얀마 청소년들을 위해서 악기를 보내달라고 그래요. 예, 그래서 갈 곳은 많고 보낼 곳은 많고, 예, 우리 한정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너무, 네, 그러네요. 네네. 모이기만 한다면요. 네네.
그래서 그냥 선교지라는 말을 씁니다. 뭐 남미, 아프리카, 아시아를 다 통틀어서.
네네. 네.
그래서 선교지 청소년들을 위한, 예, 악기 모으기 운동입니다. 이게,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 운동의 행사로서 9월 11일 날 토요일 낮 12시에 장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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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장소는 예, 여러분들 마리안 슈라인에 있는 이태석 신부님 홀에서 합니다. 예, 이태석 신부님 홀에서 12시부터 시작을 합니다. 점심부터 시작을 하니까, 예, 점심 드시지 마시고 꼭 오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다 보셨죠? 악기가 모이기만 한다면 갈 곳은 너무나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 동참하고 싶은데 집에 악기가 없어 고민하지 마세요. 아주 작은 작은 돈이라도 함께 모이면 또 큰 악기 하나가 탄생되니까요. 걱정하시지 마시고 모두가 함께 동참하셔서 이 음악, 지금 저희가 모두 전 세상이 힘듭니다.
그럼요.
힘들 때 음악이 모두에게 큰 위로와 사랑을 주고 하나님의 사랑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악기를 모으는데 저희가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은 원래 이제 행사가 끝나면 이제 앞으로 계속 그 행사를 추진해 가실 거죠?
예, 그럼요. 예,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이 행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네.
이제 서서히 저희들이 이제 1회하고 2회하고 이제 3, 4회를 가면서 이제 기회가 되면, 예, 우리가 이제 전해, 그러니까 이제 2차를 마치고 도와준 공동체, 그 사람들이 제 3차 때 와서, 예, 저희들에게 인사도 하고, 우리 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아니면 협조해 주신 모든 도네이션 해주신 분들에게, donor들에게 인사도 하고, 예, 또 이렇게 함께 발전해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만들 계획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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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악기를 보내고 그곳에서 그 악기로 연주를 해서 또 영상을 하나 또 보내주면은 저희가 그것을 함께 공유하고, 네, 이렇게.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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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여러분들 그 영상을 보시면, 정말 굉장히 감격적일 수 있어요. 정말 가난하지만, 비록 가난하지만, 자기가 처해 있는 여건 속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악기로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는 희망 같은 것도 봐요.
네. 네.
아, 미래는 정말 밝고 희망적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예.
그렇죠.
예.
네. 이렇게 신부님께서 건강을 되찾으셔서 저희에게 또 이렇게 나타나셨습니다. 신부님의 저 끝없는 저력과 <laughs> 주변에서 많은 저희의 힘을 모아서 또 이 행사가 앞으로 끝도 없이 계속되기를 정말 바랍니다.
네. 네.
네, 이 자리에 모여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혹시 이 시청자들분들에서 한마디씩 해주실 게 있으시면은 혹시 가탄없이 얘기해 주세요.
네, 9월 11일 토요일 12시입니다. 악기 기금 행사와 더불어서 큰 공연이 있는데 그 공연에 이번에 의미 있는 이태석 신부님 홀에서 브라스 밴드 16인조가 저희와 함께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16인조의 이름은 KNY KPO, 다시 말해서 뉴욕에서 최초로 탄생된 재즈 오케스트라인데요. 이분들이 이태석 신부님 홀에서 공연을 갖게 됐습니다. 또한 RYC 밴드 합창단이 또 같이 참여를 해서 이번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에게 희망과 또 앞으로 미래에 우리의 천주교인의 끝없는 사랑과 은총이 가득한 그런 시간이 되리라고 믿고 싶습니다. 모든 많은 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뉴욕 뉴저지에 계신 많은 형제 자매님들 함께 모여서 우리가 사랑을 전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지 않겠습니까? 꼭 오셔서 함께 즐기시고 또 좋은 일도 하시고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덕분에 제가 살아있고 기도 덕분에 다시 이렇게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또 팬데믹인데 특별히 건강에 유의하시도록 부탁드립니다. 특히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또 우리를 공포 속으로 몰아넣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다 선교지로 나가면 좋은데 우리 갈 수 없으니까 우리가 직접적으로 선교를 할 수 없지만 우리 저희 행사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여러분들은 선교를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선교지를 나가시는 것이고 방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많은 부탁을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아마 보신 분들은 다 해야 되겠구나 하고 느끼실 거예요.
미주 살레시오 선교국에서 2021 선교지 청소년들에게 악기 보내기 운동을 실시합니다. 2021년 9월 11일 토요일 오후 12시부터 2시 30분까지 뉴욕 Marian Shrine 이태석 신부 기념관에서 진행됩니다. 참가 방법은 악기를 직접 도네이션하거나 악기 구입에 필요한 금액을 도네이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날 참여하신 분들을 위해 맛있는 식사가 제공되며 뉴욕 재즈 오케스트라와 Prophets of the New Chapter 비보잉 팀 공연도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실 때는 모두의 건강을 위해 마스크를 착용하신 후 참가해 주시길 바라며 또한 행사 날짜가 변경됐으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더 자세한 문의는 718-344-6565 혹은 516-491-9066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또 궂은 날종에 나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여러분, 이렇게 모처럼 반가운 우리 신부님 얼굴도 뵙고 또 그동안 조금 또 신부님 떠나시면서 좀 조용했던 RYC 또 여러 분들을 모셔서 또 좋은 행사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저희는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꼭 이 나라 저 나라 내 인종 저 인종을 따지지 않고 청소년들이 저희에게 주는, 저희도 지금 미국 땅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전 세계가 이제는 하나라는 생각에 내 아이들에게 주는 또 하나의 사랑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악기 보내기 운동에 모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름도 이제 8월 한 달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마무리 여름 이 아이들과 보내는 이 여름 방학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성령이여 어서 오소서. 길 잃은 제 영이 다시 살도록 주님만이 저를 살려요. 어두운 세상을 환히 비추며 주 사랑을 전할수록 주님 힘이 생겨요. 함께 기도하면서 살게 하소서. 성령이여 어서 오소서. 부서진 제 영이 다시 살도록 성령만이 저를 살려요. 어두운 세상을 환히 비추며 주 사랑을 전할수록 주님 힘이 생겨요. 함께 기도하면서 살게 하소서.